리아 이름으로 해야 맞겠지? 누구 이름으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어?
이게 다 된 건가? 어, 생각보다 되게 간단하네? 리아 여권을 만들려고 지금 예약을 해놨고, 이렇게 양식이 있어서 이렇게 양식을 직접 작성해서 한부 인쇄해가고, 그리고 출생증명서랑 사진, 그리고 부모가 두 명 다 같이 가야 한대요. 그래서 부모의 신분증 이렇게만 챙겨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아이, 아이 재밌어.
<laughs> 착착착착
아이가 재밌어. 아하.
착착착착 박수!
<laughs> 아이, 재밌어요.
<laughs> 아, 그 좋아. 착착착착 박수! <laughs> 리아야. <laughs> 리아야. 우리 오늘 리아 여권 만들러 가요. 또 잠들었어요. 아. 어, 여기 맞나? 맞는 것 같아?
It's gonna ask you for your PIN, okay?
너네 이것도 다 먹어봤어?
알았어.
나 light한 거를 먼저 다 먹.
크림은 아닌데.
아, 맛있겠다.
어!
아, 이거 내가 저번에 먹었던 거.
맛있, 이거 맛있어.
진짜 딸기가 있어.
아, 그래?
크림치즈 안에 딸기가 진짜로 있어.
어디?
딸기.
오!
오, 진짜 딸기네.
귀여운 게 맛있는데.
음, 좀 쌀쌀하다.
하면 진짜 뭐. 진짜 막, 막.
코치 들리자.
세장?
아, 귀엽다, 근데 이런 색깔.
응, 얼마야? 안 써있어.
귀여워.
아, 그러게.
육십 퍼센트. 얘도 괜찮다.
난 얘도 좋아.
어, 머스타드도 이쁘다. 고민되네?
The more. Um, so that's nice.
Yeah, all right. I know. Yeah, all right. I might stick to one of the, yeah, I don't know.
Off back there. I don't know. Yeah, I don't know what, how much is back there.
어, 귀여워. 아니, 이거 너무 이쁘다.
M이랑 이건 얼마나 다른지.
사이즈가 얼마나 다른지 한번 봐봐. 이거 마음에 들어. 이거 사줘야겠다.
근데 이게 여기.
리아 뒤집을 거야?
So.
어이구, 어이구,
어이, 리아 뒤집었어? 응.
어이구.
어이구, 다 왔다. 우와.
어머, 어머, 너무 신기해.
우와. 파이팅.
어머,
우와, 리아. 다 왔다. 우와, 팔만 빼면 돼, 리아.
너무 신기해 진짜.
아이.
몸은 다 뒤집었어.
응.
팔만 빼면 돼.
팔만 빼면 돼, 리아.
아, 웬일이야. 아, 눈물 날 것 같아.
<laughs> 지도 않고.
음.
어이.
어, 올라온다. 어,
우와, 다 했어. 우와, 리아야.
올라온다. 다 했다, 다 했다.
야, 다 했어, 다 했어. 리아야, 여기. 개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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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
야, 개구리.
리아 개구리.
야, 개구리.
개구리. 리아 좋아하는 개구리. 개구리 있다, 여기. 개구리.
이거 머리가 무거워가지고 지금 안 되나?
음, 힘 빠져.
어, 올라온다.
우와, 됐다.
올라왔어.
우와.
어, 대박. 뒤집었어.
리아 잘했어요.
리아야.
우와.
리아야. 뒤집었어.
리아 뒤집었어요.
리아 뒤집었어. 어, 어떡해.
박수.
어리둥절해 지금.
어,
어리둥절.
리아야.
아야, 뒤집었어.
오. 아이고. 리아 뒤집었어.
아, 어떡해.
아이고, 리, 아이고.
리아야, 축하해. 리아 첫 뒤집기 축하해.
어리둥절.
<laughs> 오, 아니 작지 않은데 괜찮은데? 이 정도면은 꽤 크지. 오, 맛있.
그래도 큰 게, 더 큰 게 더 맛있긴 한데.
어, 더 큰 걸 사고 싶었어?
어, 알도 들어있고.
저번에 큰 거 먹었으니까. 진짜 싸다. 지금 철은 철인가 봐. 두 마리에 십구 점 칠팔이네?
한 마리에 십 불도 안 해.
그러게. 엄청 싸다. 조심해.
그리고 움직인다고 튀어서 날아가지 마.
<laughs>
저, 전에 그
아니, 얘 가끔 움직이면 무서워. 화들짝 놀라게 할 때가 있어.
자,
어. 그때 우리 몇 분 쪘더라? 팔 분 정도 했었나?
음, 그때 큰 거는 팔 분 하니까 조금 부족하던데.
그래?
얘는 괜찮, 팔 분은 충분할 것 같아.
아, 살 진짜 꽉 찼어.
우와,
철은 철이다. 대박.
예, 작은 앤데.